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제품은 도부라이프텍에서 만든 방진, 방독, 필터 마스크입니다. 도부라이프텍 마스크는 인체에 무해한 의료용 액상 실리콘 소재로 만든 마스크입니다. 마스크에 배기 밸브가 있어 숨쉬기가 편합니다. 도부라이프텍의 마스크는 완전 분해가 가능하여 세척 및 보관이 용이하며 가볍고 간편한 착용으로 어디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배기 밸브가 상단에 위치함으로써 땀, 습기 등이 흘러내리지 않고 고강도 플라스틱 몸체 사용으로 내구성이 탁월합니다. 조절이 가능한 머리끈이 있어 자신에게 맞게 끈을 조절하여 사용할 수 있고 풀림 방지 및 쉬운 탈부착이 장점입니다. 필터 장착 시 강력한 체결을 보장하고 방진, 방독면 등 필요 용도에 맞는 다양한 종류의 필터를 교환 사용 가능합니다. 필터 체결 시 표시된 위치에 맞게 부착해야 됩니다. 방독면 필터는 화학, 제철, 농업, 전자, 조선 산업 등 다양한 유해한 장소에 사용 가능합니다. 도부라이프텍 마스크는 넓은 표면적으로 인한 낮은 호흡 저항을 자랑합니다. 방독면 필터는 방진 필터와 결합하여 사용 가능한 편리한 구성입니다. 용도에 맞게 1급, 특급 등 현장에 적합한 필터를 사용 가능합니다. 도부라이프텍은 안전입니다. 선택하세요.